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인데요. 지금 제 뒤로 보고 계신 저수지 보이시죠? 장천 저수지입니다. 예전에 방송에서 촬영도 하고 둘레길도 잘 조성되어 있고 꽃과 나무가 많은 저수지라 지역민들은 산책도 많이 오시는 곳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저수지의 풍경을 그대로 누리실 수 있는 특별한 토지가 있어서 바로 현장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해당 매물의 진입로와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앞에 보고 계신 진입로 그리고 데크길이 있는데 여기를 따라서 걸으면서 우리 매물의 현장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 지금 이일입니다. <laughs> 제가 사월 이일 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다 보니까 그 저수지 옆으로, 그러니까 도로변으로 벚꽃도 있고, 예, 다양한 꽃들이 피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오면서 와, 풍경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 송출되고 어, 이 현장에 오신다면 그때는 만개가 된 꽃들을 보지 않을까 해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이 앞쪽에 다시 한번 비춰드리지만 저수지 뷰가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세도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부분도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는 저수지 초입부터 이렇게 진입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집을 짓거나 활용할 수 있는 농지터가 별로 없어요. 이 안쪽에만 지금 터가 좀 있어서 집들을 지어 계신 분들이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토지의 희소성이 굉장히 높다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저수지까지 바라보니 더 특별함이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분들만 몇 분 옹기종기 살다 보니까 확실히 조용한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아닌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앞 저수지를 산책하고 어, 멋진 풍경을 보고, 네, 이런 특별한 전원 생활까지 함께 영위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여기가 옥천군 이원면이니까요. 행복복지센터까지는 차량으로 약 육 분 거리고요. 옥천 아이씨와 옥천군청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이 분, 십삼 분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옥천 읍내는 그거보다 조금 더 가깝게 십 분 이내면 진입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독특한 점은 이쪽 도로를 따라 이렇게 오다가 여기에서 돌아서 일로 이렇게 다시 나가시면은 저수지 초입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바퀴를 회전할 수 있는 도로 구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 오기에도 너무 좋은 곳이다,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이제 도로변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현황도로 같은 경우도 차량 교행이 가능한 폭으로 아주 넓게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삼십 미터 정도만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 비닐하우스 보이시죠? 바로 뒤에 우리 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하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걷고 있는 이 도로, 포장되어 있는 이 길 같은 경우도 국유지 도로입니다. 그래서 국유지 도로와 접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토지를 보기 전에 제가 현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토지 면적은 천육백오십이 제곱미터, 약 오백 평이고요. 지목은 전, 필지는 한 필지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인데 농업보호구역 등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백 평의 토지이기 때문에 뭐 나중에 집을 조용한 곳에 저수지 전망에 집을 짓고 싶다는 분도 계실 수가 있겠고, 아니면은 토지가 너무 넓으니 가족 지인분과 함께 뭐 나중에 땅을 좀 나눠서 양쪽에다가 농막을 놓고 주말 농장으로 쓰고 싶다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 하나 주말 농장 놓고 농지 원부, 그러니까 경영체 등록이 가능한 면적이기 때문에 야, 농업인의 혜택까지 같이 볼 수 있는 토지구나 라고 생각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활용도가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려요. 다만 농림지역이니까 여기에서 영업적인 부분을 생각하신다면 그 부분은 좀 어렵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미리 참고해 주시고요. 네, 우리 땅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시작점입니다. 지금 옆에 보면은 지하수 관정이 있는데 요 관정은 현재 소유주분께서 파신 거예요. 그래서 미리 수도를 마련을 해놨기 때문에 이걸 사용해서 충분히 물을 쓰실 수가 있겠고요. 올라가다 보면은 일부 좀 잡풀이 있긴 한데요. 옆에 철 기둥이 있죠. 그리고 묘목이 있는데 이 묘목은 복숭아 나무입니다. 어, 소유주분께서는 지금 철 기둥 아래 복숭아 묘목을 씌워놓고 이제 과수원처럼 사용을 하시려고 준비를 하다가 사정이 있어서 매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약간 관리 상태가 좋지 않아 보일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원래 우리 땅이 이렇게 경사지였대요. 요 땅을 평평하게 다지고 그리고 저수지 관정을 파고 기타 좀 들어간 비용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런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좀 이동을 해서 중앙 쪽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보면은 이제 우리 땅이 저기에서부터 저쪽까지, 그리고 폭은 저 앞에서부터 뒤쪽까지, 지금 창고형 경계 사진을 띄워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을 함께 보시면 좋겠고요.
어, 제가 서 있는 관점에서 보면은 저수지가 육안으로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망을 가릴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만약에 이쪽에 뭐 농막을 놓거나 주택을 건축하실 때 사실 약간 단위 올라갈 수 있잖아요. 더 와이드하게 저수지를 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바라보는 요 앞쪽 방향, 그러니까 저수지 방향의 동향입니다. 해가 이쪽에서 떠서 지금 저쪽에 해가 있어요. 카메라 잠깐 비춰주시면요, 위쪽에 해 있는 거 보이시죠? 촬영 시간이 열두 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앞쪽이 동쪽이라 저 저수지와 산 위쪽으로 이제 해가 쫙 오르는 <laughs> 네, 아침 view, 어, 그 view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폭이 지금 저기에서 여기까지 폭이 그렇게 짧지가 않기 때문에 어, 중간 정도 나눠서 쓰시는 거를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뭐 원부도 필요 없고 이런 view를 보며 주말 농장 쓰실 분한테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편에는 지금 그 전봇대 위에 통신선이 좀 몇 개 보이는 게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철탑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런 개념은 아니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가면은 그 데크길에 정자하고 이제 쉼터 같은 것도 아주 잘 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현장에 오셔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서서 보니까 더 좋네요. 예, 둘러보는 것보다 확실히 서서 보니까 주변 풍광이 좋다. 그리고 정말 조용하고 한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저기 이제 들어오는 길 중간 정도, 그러니까 초입 정도예요. 저희하고는 확-, 확실히 거리감이 있으니까 그쪽에 캠핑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땅을 쓰시면서 뭐 저렇게 연계 하실 분들도 도시권에는 있을 수 있겠다 <laughs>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충북 옥천군 이원면에 위치한 어, 장천저수지를 바라볼 수 있는 특별한 매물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